안녕하세요. 잼나게 살게 TV 설악펍하우스입니다. 지금은 2020년 3월 15일 일요일 자정이 가까워진 시간인데요. 카메라를 들고 나왔습니다. 잠깐 보실까요? 그토록 기다리던 설국이 됐습니다. 뽀드득. 이제 아이들 출동할 겁니다. 보시죠. 다 나와. 꼬리. 다 나와. <laughs> 주산이 신났어? 꼬리도 신났어? 아이고.
네, 지금은 오전 7시입니다. 아까 6시부터 일어나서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저쪽에 구름이 많아서 오늘 뭐 일출 보기는 힘들 것 같고, 대신에 눈은 이렇게 그대로 보존이 되고 있네요. 이제 아이들 나올 겁니다. 눈 보러 갈까? 가. 싸. 싸. 두산, 애기. 벌써 눈 얼굴에 다 한번 묻혔어? 애기. 다 털어버렸어. 이뻤는데. 주말이었나 보네, 코코는. 노아도 신났고요. 꼬리. 이 눈을 가장 격하게 좋아하는 건 두산인 것 같아요. 애기.
좀 이따가 아침 주고 저쪽 메인 운동장 가서 단체 사진을 좀 찍어볼까 하는데 가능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조금 날씨는 추운 편이에요. <laughs> 사랑이도 코에 뭐 붙이고 왔어? 이제 아이들 아침 식사하기 위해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보통 아이들 아침 식사는 오전 9시에 시작을 하거든요. 어제 밤이랑 오늘 아침에 조금 서둘러서 미리 촬영하길 잘했습니다. 지금 구름도 없고 해도 쨍쨍하게 떠 있어가지고 눈이 다 녹기 시작했어요. 남겨놓은 영상이 있으니까요. 저쪽 운동장 쪽은 어저께 낮에 좀 촬영하려고 일부러 아이들 안 들어가게 하고 좀 비워놨었는데 여기도 눈이 뭐 거의 반 이상이 녹았네요. 요 전화기로 하이퍼랩스라는 기능으로 해가지고 아이들 눈 그나마 좀 있을 때 영상 뒷부분으로 좀 준비해볼까 합니다. 올해 마지막 눈일 거니까요. 2020년 겨울에 마지막 눈 선물 그래도 받아서 다행입니다. 이제 아이들 아침 식사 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